<laughs> 이 슈퍼 도마뱀이 숲을 구했구나.
도대체 넌 누구야?
난 목도리 도마뱀이야. 악당을 물리치는 슈퍼 영웅이지. 슈퍼 도마뱀!
슈퍼마지!
출동! 이리 주시라니까요.
아이고.
할머니의 물건을 뺐다니!
아유, 스컹크는 이 무거운 보따리를 대신 들어주겠다고 한 거야.
<laughs> 실수할 수도 있지.
조금만 더.
작은 벌들을 괴롭히는 아기 반달곰이군.
어.
이 악당아!
아기 반달곰은 악당이 아니야. 벌집이 떨어지려고 해서 도와주려던 거라고.
저, 정말? 도대체 악당은 어디에 있는 거야?
도와주세요.
어, 기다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도토리를 너무 많이 넣어서 집에 갇혀버렸어.
자, 내 손을 잡아.
내 도토리! 고, 고마워. 진짜 악당이 나타난 거야?
슈퍼도마뱀이 막 으다다다다다 달려가서 다람쥐를 한 번에 구해줬어.
마지도 도와줬다고. <laughs> 나는야 슈퍼 슈퍼 도마뱀!
음, 슈퍼 슈퍼 마지!
현재 남쪽에서 아주 강한 비바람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비바람이요? 어, 보세요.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요? 오늘은 하루 종일 햇빛이 반짝거릴 테니 모두 신나게 뛰어놀길 바랍니다. 야호! 같이 가!
어? 아니, 정말 쌩쌩 비바람이 오고 있다고요. 어? 아. 긴급 속보입니다. 비바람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곧 강한 비바람이 몰려올 예정입니다.
아, 아, 우리 꼬병이들이 빨리 집에 와야 하는데.
어, 혹시 바람개비를 갖고 놀던 그 아기 새들 말인가요?
내가 일 등이야.
어? 음, 엄청 빨리 돌잖아. 어. 아, 차가워. 어. 어.
얘들아, 우리 얼른 집에 가자.
응.
둘이야, 공지! 아, 잘지!
엄마!
어? 치, 자, 자,
제비 아저씨!
자, 이제 얼른 집으로 가볼까요?
네.
누가 나 불렀니? 너희들 아저씨처럼 멋쟁이가 되고 싶니?
네!
야. 야.
와!
음. 자,
짜잔!
멋쟁이 행진!
출발! 출발! 이야, 멋쟁이들이다!
지금까지 꺼병이들의 멋쟁이 행진이었습니다.
어? 어? 공이다!
안 돼! 멋쟁이들은 공놀이 같은 건 하지 않아. 옷이 온통 더러워지지 않니?
혼자 공놀이하기 심심했는데 잘됐다! 같이 하자!
안 돼! 우린 공놀이 못해, 다람쥐야.
음, 자, 호이, 어라, 요래도, 저래도, 헷, 야, 요래도 안 할 거야. 아하, 어,
에이, 못 참겠다. 같이 하자, 다람쥐야.
어?
재밌다.
제발 그만, 그만! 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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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이 더러워졌네.
어? 어?
어, 어, 엄마. <laughs> 엄마도 더러워졌네요.
야? <laughs> 이거 재밌는데, 그치, 셋째?
재밌겠다. 나도 할래.
아, 나도!
진짜라.
아, 다람쥐 너 이 녀석! 아, 뭐 이왕 더러워진 거 나도 신나게 놀아볼까? 예?
우와, 공장 아저씨다.
우와, 예쁘다.
예쁘다. 반짝거리는 금빛 갈기에
얼굴도 예쁘고
긴 다리까지.
진짜 공주님이다.
진짜 공주님이다. 공주님 정말 예뻐요.
치, 예쁘긴 뭐가 예뻐.
중요한 약속을 잊고 있었어. 이를 어쩌지?
공주님한테 중요한 약속이라면.
왕자님과의 약속.
어,
얘들아, 나 갈게.
우리도 갈래요.
너희도?
둘이 누나도 같이 가자. 응, 싫어, 난 안 가.
아유, 시간이 없어.
뭐 하는 거야?
잡아!
어딨지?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왕자님! 어디 계세요?
아유, 왜 이렇게 늦은 거야?
뭐야, 공주님이 왜 저러지?
왕자님 만나러 온 줄 알았는데.
음, 얘들아, 나 사실 공주 아니야.
뭐?
언제 여기까지 왔어?
엄마! 엄마, 조랑말이 공주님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우리 아가들이 왜 조랑말을 공주라고 생각했을까?
조랑말은 금빛 갈기에 긴 다리도 있잖아요.
얼굴도 예쁘고.
<laughs> 글쎄, 엄마 눈엔 우리 둘이가 더 예쁜데? 자, 엄마가 둘이 공주님을 위해서 예쁜 왕관을 가져왔답니다.
와, 내 머리에 꼭 맞네. 고마워요, 엄마.
예쁘다, 둘이야.
예뻐, 둘이
누나. 안 돼, 내 연!
공주연 잡아라!
어디 갔지? 분명히 이쪽으로 날아왔는데. 어? 맛있다. 안 돼! 그거 내 연이야. 꽁지 연인 줄은 몰랐어. 어쩌지? 음... 아, 그래. 대신 내가 엄청 예쁜 꽃이 있는 곳까지 데려다 줄게. <laughs> 저 바위 위에 꽃이 있어. 그런데 저길 어떻게 올라가? 나만 믿으라고. 어서 타. 도착했어. 우와, 향기도 너무 좋아. 으아, 바위가 무너졌잖아. 발 디딜 곳이 없으면 내려갈 수가 없는데. 우와.
어? 이 뿔피리 소리는? 음. 채! 사냥 구조대 출동!
우와! 사냥 구조대다!
우리가 왔으니 안심하라고. 자, 얘들아, 우리 등을 밟고 내려가.
네!
꼬마야, 우리보다 더 멋지게 친구를 구하던걸. 너도 이제부터 정식 사냥 구조 대원으로 임명하마. 자,
축하해, 사냥아!
사냥 구조대 임무 완료!
나도 임무 완료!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